반갑습니다. Kuk-IT입니다. 얼마 전에 힐링하러 소농장에 갔다가 찍었는데 귀여워서 한번 넣어봤습니다. 요즘 지오에스에 대한 이슈가 많이 쏟아지고 있죠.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는 만큼 이번에는 표시광고법 위반 소식과 GOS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그리고 소스코드 해킹 소식까지 평소보다 분량이 많습니다. 같이 보시죠. 지난 삼월 삼일 공정위에서 지오에스에 대한 신고를 접수했습니다. 공정위는 광고에 대한 가이드라인으로 특정 조건이나 제한적 상황 하에서만 해당되는 결과를 광고하는 행위에 대해 엄격하게 규제하고 있는데요. 큰 기대는 하지 않지만 어찌되었든 소비자에게 적절한 고지 없이 기만을 했던 대가를 치를 수 있는 정당한 판결을 받기를 기원합니다. 삼성전자는 삼성 멤버스라는 어플을 통해서 갤럭시 유저와 소통하고 있습니다. 이미 GOS 사태 때 니즈 공지와 회비로 유저들의 원성을 샀죠. 근데 한 번 더 주목받고 싶었나 봅니다. 지난 삼월 팔일 삼성 스마트폰 사용자 카페에 올라온 게시글에 따르면 굳이 치기도 힘든 한자키를 눌려가며 고객의 질문에 응대한 사실이 게시되었습니다. 문의에 대한 대답으로 공지사항과 내용은 같은데 노플고를 옛거와 헷갈릴까봐 걱정된 삼성의 배려가 돋보였습니다. 다음은 일본어 차례인가요? 삼성은 꾸준히 일반 앱에서는 지오에스가 적용되지 않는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소비자들은 그 말에 반박할 증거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그런 와중에 공지사항과 엇나가는 기사가 나왔는데요. 아시아경제의 한 기사에서 나온 엠엑스 사업부의 정통한 관계자의 의견에 따르면 커널에 포함되어서 삭제시킬 수 없고 지오에스를 건드렸다간 기본 앱의 작동을 보장할 수 없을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인터뷰가 사실이라면 지오에스가 기본 앱과 어떤 상호작용을 하기에 삭제할 수가 없을까요? 나쁜 일은 겹쳐서 오기 마련이죠. 얼마 전 엔비디아를 해킹했던 랩서스가 삼성전자를 해킹했습니다. 랩서스는 갤럭시의 보안체계인 녹스와 bootloader 등을 포함한 소스코드를 압축 파일 분량으로 백구십 기가바이트가량 유출했는데요. 삼월 칠일 삼성전자가 케이아이에스에이에 해킹 신고를 하며 사실로 밝혀졌습니다. 삼성은 보안 조치를 통해 소비자와 파트너사에 피해가 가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는데요. 보안 전문가들은 랩서스 측이 금전을 요구한 기간이 짧다는 점을 들어서 한국 내 인지도 확보나 시장 교란을 목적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국내 보안 전문가에 따르면 당분간 갤럭시 사용자는 보안 업데이트에 신경 써야 하고 공개된 자료의 회수는 현실적으로 힘들다고 합니다. 삼성은 최대한 빠르게 기존 코드와의 차별성을 확보해야 하고 일부 코드에 대해 오픈소스화하여 취약점을 분석할 경우 장기적으로 삼성의 보안 강화로 이어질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현재까지 공유되고 있는 자료는 다음과 같습니다.
노태문 엠엑스 사업부장이 고객에게 사과하기 전에 임직원들에게 먼저 사과했습니다. 그리고 루머로 티엠이 직접 설명했다는 내용이 유출됐는데요. 여기에서 벤치마크 부분이 개인적으로 문제가 된다고 봅니다. 벤치마크 치팅에 대한 변명을 하는 부분인데요. 최대 성능을 부스트해서 올리는 것이 치팅인 줄 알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들 말로는 제한하는 것은 치팅이 아니다 주장하는 건데요. 광고로 최고 빠른 프로세서라고 해놓고 일상에서 제한하는 행위를 정당화하려는 멘트입니다. 이 자료가 사실이 아니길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설명문은 루머성 자료입니다. 진위 여부가 확실하지 않습니다. 왜 사과를 임직원한테 먼저 해? 순서가 잘못됐다고 생각하지 않아, 태문이 형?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일 오후를 기점으로 업데이트가 배포되고 있습니다. 업데이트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에스 이십이 시리즈 한정으로 배포된 이번 패치는 기존에 제시했던 성능 향상 모드가 포함되었고 GOS 우회 경로를 풀어준다고 되어 있습니다. 씨피유, 지피유만 언급되길래 설마 했는데 해상도와 프레임은 그대로라는 후기가 있습니다. 다른 유튜버나 유저들이 도달한 결론은 하나입니다. 바로 쿨링 솔루션이 부족해서 발열 제어에 실패했다는 것입니다. 근본적인 원인이 하드웨어에 있다는 말이죠. 즉, 소프트웨어로 겨우 틀어막았는데 나빠진 여론에 어느 정도 풀어준다는 말이죠. 안전에 있어서 타협은 없다던 삼성이 이슈가 되자마자 제일 먼저 포기한 것이 자기들이 걸어놨던 안전기준을 낮추는 일이 되었습니다. 소프트웨어로 제어하며 소비자를 기만하는 가장 쉬운 길을 택했던 삼성전자가 GOS 삭제라는 가장 간단한 선택을 하지 않는 이유는 뭘까요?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삼성에게는 힘든 한 주로 기억될 삼월 둘째 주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지오에스를 유지하는 것이 장기적으로 도움이 된다고 판단한 것 같습니다. 예상보다 빠르게 패치가 배포되고 있네요. 하위 모델들도 곧 만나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솔직한 심정은 지오에스의 완전 삭제를 바라지만 일반 앱에서의 제어가 사라지는 것으로 일반 유저들의 원성은 사그러들 것으로 보이네요. 하지만 여전히 의문으로 남는 것은 삼성이 왜 여론의 집중 포화를 견디면서까지 지오에스를 포기하지 않았냐는 겁니다. 단지 발열 제어 때문일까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제시해주세요. 또 하나의 이슈 해킹 사태는 녹스라는 방패가 뚫릴지 더 단단해질지의 시험장이 될 것 같습니다. 다양한 아이티 소식과 리뷰를 유튜브와 블로그를 통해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다음 이슈로 찾아오겠습니다. 해당 이슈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Kuk-IT였습니다. 감사합니다.